염소풀, 염소풀, 아파의 청춘, 염소풀. 어, 이거 잠, 잔뿌리가 긴데요.
응. 그 씨 같은 거.
자, 잠깐만요. 뇌, 뇌도 좀, 잠깐 좀. 뇌, 뇌, 뇌도가 산마 안으로 박혔나?
응? 아니지.
그래? 어땠어요?
야, 전화기 저. 야, 설경비 이거 봐라.
아, 어.
대가리가 안 보여. 어, 보인다. 아, 씨발, 대가리가 크네.
대가리가 커? <laughs> 야,
밥 먹으러 왔다. 밥 지하 주차장.
야, 설경비, 네가 네가 나를 찍어 일단.
밥 먹으러? 아, 저, 저, 저봐, 저봐, 봐.
네가 나를 찍어.
야.
야, 넌 어떻게 피, 야, 씨발.
어디부터 먹을까?
대가리부터 가시.
어? 이걸 봐, 마, 딴 데 쳐다보지 말고. 어? 야, 여기부터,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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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디, 여기부터 향, 향이 좋은데?
그 비행기 비행기 불러주시소.
아유,
헬리콥터 한 대 보내줘야 될 것 같다 보여.
아유, 이게 어찌냐.
헬리콥터를 하나.
아우, 썩!
<laughs> 알겠어.
아유, 이거 언제 다 먹어, 이거. 써서.
빨리 둘둘 말아갖고 얼른 씹어.
어?
그게 보이냐?
아, 다 잘 보이지. <laughs> 구경이나 해, 인마. 오늘날 어쩔 수 없다. 약이다, 이게. 어이?
내, 내가 토막 끊는다. 내가 토막 전화 끊는다. 그렇지, 내가 토막 전화 끊는다 그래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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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술 저기 좋은 거 있더라. 내가 갖고 가거든. 응? 내가 좀 줄게.
너 갖고 갈 거 없어, 인마 술.
형한테는 막, 입마 좀 마. 뭐 어떡하냐. 여기 사람들 많은데. 아유, 자식이.
그거 아니야, 날구잖아.
비 안 와, 인마 여기.
그러니까 여기는 비와 지금. 비와.
어, 어디 저기 식- 식당이야?
자, 집에 와서 밥 먹으려고.
집이?
어, 저 지금 집에 와서 밥 집이잖아요.
어, 이런 게.
가, 가까워?
어이, 아, 여기 아, 예.
만들어서 내가.
어, 그래?
아니, 손재주가 상당히 좋으셔요.
진짜로. 집 밥 먹으러 왔어.
못 만드는 게 없네. 재활용, 재활용.
그래요. 저, 저, 응.
어, 어, 오래 갔어?
지금 도착했어.
어, 비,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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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비 오잖아.
응. 이거, 이걸 그때 경식이가 산에다 갖다 심어놓고서 지금 갖고 내려와서 먹는 거예요, 내가.
여기까지 마, 엊그제 얘기하면 열대, 열대방 그거, 그것도
이건 산삼이야, 인마, 산삼.
그거는 마 저기 냉장고에 있어.
그건 장래고, 이건 산삼 새끼야.
잠깐, 내가 알잖아, 여기서 지금 너.
아유, 저 일이 일인 놈이라.
야, 여기 꽃 핀 거 봐, 안 보이냐? 여기, 여기, 여기 꽃. 여기 봐라. 응?
아, 그만 약 올려.
금, 금삼 인삼입니다. 금, 금삼 인삼.
금삼. 삼도 금삼이 있어. 은삼 있고, 금삼 있어, 인마. 어? 알았어? 응.
씨발, 절대 안 밥 안 그다음에.
너 반말 없겠다. 가서 소주 한잔 하고 팍 해버려, 그냥.
어, 씨발, 또, 저 뒷판이 나와?
어, 아니, 너 말이야. 내 생각에서 얘기해 주는 거야.
어이, 뭐, 뭐.
괜찮지?
그만해.
여기 꽃도 폈어. 요 꽃 봉우리 졌다.
비나, 비나 존나게 와버리지, 밖에 못 나와.
비 와서 관계없어.
어, 그럼, 그럼 안에서 먹으면 더 좋지.
잠깐, 아이고, 씨.
어, 구경 많이 했지? 그래.
참, 아이, 예, 아이, 올라오지 마, 마.
그래. 에, 너, 너무 보여주기도 좀 내가 민망스럽다. 끊는다. 어?
아니, 올라오지 마.
아예, 알았어, 알았어. 끊어. 어, 어, 점심 맛있게 먹고.
올라와.
오예.
올라오지 마.
집게 가왔나? 아, 또 웃었다, 너 때문에.
아니, 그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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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저 찍을게요. 그, 뭐, 뭐, 그 드시는 모습.
어.
예. 와, 이거 가마솥 큰데요.
응, 그.
와, 예.
되지? 저,
이, 이리 삶아놓으면 얼마나 부드럽다, 그게.
소리 마을에서 우리 무- 물건을 많이, 많이 찍어가거든.
예. 예.
우리 올해 그, 예, 예, 뭐 감자도 많이 해놨어.
가, 감자요?
어, 우리, 우리, 감자가 지금 다 돼 있거든.
감자 많이 해놨.
오, 오- 올해 감자는 어때요?
아직까지.
아, 아, 아니, 뭐라고, 자, 자, 그, 저기, 작년에 소리 마을에서, 소리 마을에서 다